와, 나는 무서워서 죄송합니다. 그 소리 할 때마다 무시했던 우리 아버지 한때 가서 뭐예요? 장로님 딸 잘 키워 보내줘서 감사합니다. 우시더래, 우시더래. 그 다음날 어디 갔어요? 교회 새벽기도. 교회 새벽기도. 아무도 안 올 때 들어가서 얼마나 몇 시간을 울면서 회개했던지 눈 뜨니까 뭐예요? 아무도 없고 해가 중천에 떴어요. 집에 오셔서 뭐예요? 나한테 편지 쓴 거예요. 아가 보아라. 너는 30년 4개월 죄졌다 했지? 나는 58년이다. 우리 시어머니가 58세에 주님한테 돌아왔어요. 그 다음에 착했던 우리 신우 새벽 예배까지 반주. 나중에 너무 잘하니까 대예배 반주. 그 다음에 누가 돌려? 우리 도련님 먼저 유학 가 있었죠. 등록금이 안 와, 한국에서. 아니 업이 피아노인데 일 같은 거 해본 적이 있겠어요? 해본 적도 없어. 우리 남편이야 걷어붙이고 하면 되지만 손 다치면은 피아니스트가 어떻게 해요? 인생 끝나요. 그러니까 형수님, 아니 한국에서 돈이 안 와요. 등록금이. 나도 우리 아버지한테 들었어요. 도련님, 아버님 파산했어요. <gasps> 나는 어떻게 해요? 등록 못해서. 등록금 얼마예요? 35년 전이니까 주립대인데 한 학기 4,000불. 지금은 15,000불, 2만 불이에요. 35년 전이니까. 도련님, 제가 해드릴게요. 형수님, 그럼 지금 어떻게 살아요? 남의 집에 해봐요. 형수님, 남의 집에 해봐요. 그것밖에 할 거 없어요. 중국집 가서 그릇 씻으면 내가 30살인데 그릇 못 씻어요? 왼종이라도 씻을 수 있지. 그건 시간당 5불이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지금 몰라. 그때 당시 그건 불법이야. 유학생 아내 비자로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남의 집에 해보는 거. 그것도요, 미국은 증을 따놔야 돼. 벽에다 증 붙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증 다 갖고 벽에 붙이고 그때부터 애기 보기 시작했어요. 우리 남편 전공을 바꿔갖고 오래 있었어요. 7년 반을 남의 집에 애봤어. 천국이야. 그래도 나는 천국이야. 있는 거 다 털어서 도련님 보냈어요. 이제는 우리는 매주 살아. 아무것도 없어. 통장은 제로에 가까워. 왔다 갔다. 다 드렸어. 우리 도련님이 등록하고 뭐라고 연락 왔겠어요? 형수님 소원이 뭐예요? 나는 이제 소원은 예수 믿는 것밖에 없어요. 도련님은 도련님 예수 믿는 거, 엄마 아버지 다 예수 믿는 거, 난 그것밖에 없어요. 천국을 보고 나니까 나는 그것밖에 없어요. 예수 믿겠습니다.
정말요, 그 잘 치는 피아노 교회 가서 한 번도 안 쳤어. 아주 교만. 근데 뭐야, 팍 깨져갖고 우리 시대 그냥 파산 안 했으면은 구원받은 인간이 아니에요. 머리 좋고 똑똑하고 가진 거 있고 재능이 있고 완전히 깨져서 왔어요. 그 다음 주로 교회 다녔어요. 세례받고 반주하다가 치자. 그 다음에 누가 돌아와요? 네 병 중에 제일 늦게 된 게 우리 시아버지. 도망다니시다가 큰 건은 갚으니까 감옥은 안 가게 해도 되니까 오셨어. 와봤더니 며느리가 편지 써놨어. 아버님 반드시 성경 읽으면서 예배 예수 믿어야 됩니다. 당장 가서 성경 사셔갖고 그날부터 성경 읽으면서 당연히 교회 등록하고 예수님 믿고 우리 시아버지 남전도 회장까지 하셨어요. 딱 돌아서면 우리 시어머니 이 불교가요, 그죠? 딱 주인이 바뀌는 거야. 주인이 바뀌어서 딱 예수로 길을 딱 바꾸니까 뭐예요? 새벽 기도로 빠지겠습니까? 우리 시어머니가 그렇게 변한 거예요. 우리 시아버지가 언제 나한테 편지 썼겠어요? 성경 어디 읽고? 룻기 읽고 나서 쭉 읽고 룻기 읽을 때 룻기를 딱 마치고 편지 쓰셨어요. 아가 보아라, 내가 오늘 룻기를 읽었는데 이렇게 여기에 써있더라. 일곱 아들보다 나은 차부라고. 아가 고맙다. 아가 고맙다. 우리 시어머니는 회개하고 나서 나한테 뭐라고 편지 썼겠어요? 아가 보아라고. 네가 나를 살렸다. 네가 우리 집안을 살렸다. 예수 믿게 해서. 완전히 도른 거예요. 딱 턴을. 나는요, 강남에 아파트 한 채 팔아서 4명밖에 전도 못했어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대가가 집을 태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다 집 팔아라 이 소리는 아니야. 그래도 한 영혼을 진실로 예수님한테 인도하려면은 시간, 물질, 그죠? 건강 다 써야 돼요. 나는 지금 34년 1개월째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니 뭐 집도 팔아서 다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뭘 못하겠어요. 그 다음부터 유학생들 전도하려고 주일학교 맡은 32명은 새벽마다 기도하면서 생일, 100일 내가 다 만들어줬어요. 내 손으로 만들어서. 미국 시골에 떡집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별명이 우리 집이 베들레헴이었어요. 떡집. 그렇게 해서 주일학교를 다 했고요. 애들 생일이 뭐니 하여튼 100일하고 돌은 떡을 다 만들어줬어. 우리 애들만 그렇게 했겠어요? 안 믿는 집도. 왜? 전도해야 되니까. 전도해야 돼. 나는 그때부터는 모든 내 머릿속에 목적이 뭐야? 전도야. 그러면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말씀 묵상하면서 뭐예요? 섬기는 거예요. 종처럼.
우리 남편하고 나는 그날부터 사찰 집사처럼 섬겼어요. 옛날에 교회에 사찰 집사님이 있었어요. 교회 모든 이런 일 청소까지 단둘이 하는 분. 그렇게 살았어요. 후회 없이 7년 반을. 그리고는 뭐예요? 금요일마다 뭐예요? 총각처녀 기숙사. 우리 남편도 가족보다 1년 먼저 갔을 때는 혼자 싱글이니까 기숙사에 있었어요. 뭐 해먹을 거 없다나. 그러니까 기숙사 총각 처녀들하고 그렇게 결혼했지만 먼저 혼자 온 사람들. 금요일마다 우리 집에 오라고 해서 한국 음식. 느끼한 음식 일주일 내내 먹다가 금요일 저녁에 한국 음식 먹으러 오라면요, 오지 말라고 해도 와요. 열대 명씩. 다 어떤 돈으로? 시간당 1불씩 남의 집 애봐서 버는 거. 그걸로 왜요? 금요일마다 먹이는 거야. 왜? 복음 때문에. 그렇게 7년 만을 후회 없이 살았어요. 그리고 중간에 성경 읽을 때 에스겔서 3장 4절에서 6절에 나는 영어 한마디도 모르는데 깨진 다음부터는 그냥 나는 머리 아파서 두 가지를 못해요. 주님, 한글 성경만 읽겠습니다 하고 나서 모든 거 다 끊어버렸고 막 테레비 보고 막 이러고 주워들어야 영어가 느는데 나는 다 끊었어. 오로지 성경만. 그리고 무릎 꿇고 기도하고. 그랬더니 누가 생각나요? 우리 친정엄마. 아, 엄마가 하나님 만나서 그렇게 살았구나. 톡톡 털어서 다 이웃 주더니 엄마가 하나님 만나서 그렇게 살았구나. 그리고 내가 하나님 만나보니까 내가 그 뒤를 따라가고 있어요. 후회 없이 그 선교로 불러주셔서 어떻게 해요? 우리 남편하고 약속했어. 약속 하나 해줘. 뭐? 신명기 8장 18절에 뭐라고 써있어요, 여보? 재물 얻을 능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했지? 당신이 교수에서 버는 모든 월급은 하나님 주셨지? 우리 남편도 아, 그렇지. 그럼 하나님을 위해서 써야지. 그렇지. 첫째는 하나님을 위해서. 두 번째는 양가 부모님. 여러분 10계명도 1계명부터 4계명까지 하나님과의 관계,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이웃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첫 번째는 부모. 나는 거듭난 날부터는 하나님 다음엔 부모예요. 그래서 첫째는 하나님, 둘째는 부모님. 당신 집은 생활비 된다. 우리 집도 매달 용돈 줘야 돼. 우리 엄마 아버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전도, 선교사님들 섬기는 거, 거기에 다 쓰게 해줘. 아니, 다? 아니, 그럼 우리는 유학생 시절처럼 허리띠 졸라매고 산다. 최소로 산다. 최소로.
그리고 그렇게 살게 해줘. 약속해줘. 안 그러면 나는 아마존 가. 막 아마존 간다 했어. 나는 막 하나님 불러줘서 나는 막 아이고 막 오지 가면 좋은 줄 알고 무식해갖고 막 주님 나는 그럼 아마존입니다. 그때 한국 사람 선교사 제일 적었습니다. 한 가정 있었거든요. 아프리카도 여러 가정이 있는데 나는 아마존이다. 6개월을 2시간씩 울면서 기도해도 하나님 안 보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은사 탤런트대로 보내요. 그리고 말씀과 기도와 딱 환경 일치점이 오면은 하나님 뜻이다. 그래갖고 나는 아마존 간다고 6개월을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보내요? 세상에 가장 깨끗하고 안전한 나라 싱가포르. 싱가포르로 보냈어요. 우리 남편 싱가포르 국립대학. 그때 대학 2개밖에 없어요. 지금 하나 더 생겼다는데 거기로 보낸 거야. 그리고 나는요 뭐야? 동서남북 다니면서 전도하고. 그래서 약속해줘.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싱가포르로 바뀌니까 뭐예요? 약속해줬어요. 그 약속대로 싱가포르에서 만 8년을 단돈 10불도 저축 안 하고, 단돈 10불도 예비비 없음. 우리 집은. 우리 남편이 회계 경영학으로 바꿔서, 내가 교회 회계 집사요. 교회도 예비비가 있어. 우리 아무것도 없어도 차도 그냥 똥차 사야 되는데, 아니 차가 고장날 수도 있잖아. 매달 하나님이 주시는 안에서 쓴다. 단돈 10불도 저축 없다. 우리 집은. 약속해줘. 기도하고 나오더니 뭐예요? 약속해줬어요. 꼭 그렇게 살아야 돼. 꼭 그렇게 살아야 돼. 그렇게 살고 싶어 나는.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만 8년을 있으면서 동서남북 다니면서 전도하면서 로마서 15장 19절에 뭐라고 써있어요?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로 향하여 일루리곤까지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다고 했어요. 정말 7년 반 미국에서 성경 가리킨 하나님이 철저하게 무릎 꿇고 땅바닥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훈련을 시켜서 제자 훈련 시킨 그 힘으로 뭐예요? 싱가포르 가서 만 8년을 동서남북 다니면서 전도해요. 동서남북 다니면서. 어떻게 후회 없이. 저는 미국을 떠날 때도 후회 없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베스트로 섬겼기 때문에. 싱가포르에서 만 8년을 최선을 다해서 베스트로 섬겼어. 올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비행기를 탔는데 귀국 올 때 내가 1등석 타겠어요? 돈이 아까워서도 난 선교지 가고 어떻게 할 때 하나도 안 타요. 그러니까 당연히 표 갖고 이쪽으로 비행기 이쪽으로 가는데 안에 들어가면은 스튜어디스가 딱 나눠요. 이쪽으로 가세요. 그다음에 1등석 일로 가세요. 근데 우리는 당연히 이쪽으로 가려고 막 이러니까 이쪽으로 가세요 그래. 아니 우리 저 1등석 아니에요. 우리 이쪽입니다. 알아요. 근데 오늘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비를 뽑았는데 두 분이 1등석으로 가세요.
내가요, 앉자마자 눈물이 나. 예수님, 이거 뭐예요? 예수님, 이거 뭐예요? 주님이 한 말씀 하세요. 16년 만에 다시 딸아 수고했다. 딸아 수고했다. 눈물이 빗물처럼 쏟아지면서 귀국했어요. 처음으로 1등석 타보고, 그리고 한국에 도착해서 또 18년을 발바닥이 파열돼서 2개월 반 못 걸은 거 외에는 다 쫓아다녀요. 동서남북 다 쫓아다녀. 그것도 나한테 맡겨준 건 다 중증이야, 중증. 정신질환도 중증, 암도 말기 중증, 중환자실에서 까딱까딱 하는 사람 연락받고는 쫓아가. 그 10분, 교도소에 10분. 교도소 형제를 어떻게 했겠어요? 429절 암송하고 2년 3개월 만에 나왔어요. 지금 나와서 어떻게 해요? 지난주 나왔는데 나와서도 양육해야죠. 아무도 안 받아줘, 아무도 안 받아줘. 워낙 죄도 많이 졌지만 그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안 받아줘요. 올까봐 다 무서워해요. 그래서 내가 토요일마다 만나서 암송부터 시키고 밥 사줘요. 과일도 사주고. 한 사람 맡으면은 저는 그렇게 해요. 여러분들도 우리가 정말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 안 받았으면 몰라, 예수님 마음을. 그러나 구원받은 성도라면 그렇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다른 거 몰라 나. 나는 다른 거 몰라. 머리가 나빠서 딴 거 읽어도 몰라. 나는 성경 하나밖에 몰라. 그래도 이 성경 말씀대로 살고 싶어서 지금 34년 1개월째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오후에는 한 사람 한 사람 어떻게 전도했나 개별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주님 구원받은 자답게 썩어져 죽는 밀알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전도의 열매가 가득 맺혀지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신 것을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